안녕하십니까. 즐거운 유도 생활 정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저 유도 부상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. 어, 제가 전에 유능제강 시간, 유능제강 설명하면서 부상에 대해서 다음에 말씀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유도가 어, 굉장히 안전한 운동이에요. 근데 유도 이미지가 굉장히 이제 좀 무섭고 이제 부상이 굉장히 심하고 다칠 위험이 높은 그런 운동으로 어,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. 근데 모든 스포츠는 다 위험합니다. 위험하지 않은 스포츠가 없어요. 결국은 다 부상이 와요. 근데 저는 유도는 굉장히 좀 안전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왜 유도는 자꾸 이렇게 많은 큰 부상을 많이 당할까요? 여러분들 막 부상 당하셨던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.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. 저도 뭐 당연히 많이 다쳤었고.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생, 어, 유도를 좀 오래 가르치다 보니까 왜 다쳤는지 정확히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 얘기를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왜 유도를 하다 다쳤을까? 유도는 걸렸을 때 낙법을 치면 절대 안 다칩니다. 그래서 낙법을 배우시는 거예요. 안 다치려고. 아, 부상 없이 그냥 딱 일어나려고. 근데 왜, 그러면 반대로 얘기해서 왜 부상을 당하냐면은 안 넘어가서 다치시는 거예요. 분명히 분명히 기술을 걸렸는데, 어, 이건 누가 봐도 걸려서 넘어가야 되는 건데, 안 넘어가세요. 버티세요. 낙법 치지 않으세요. 낙법 안 치니까 어깨로 떨어집니다. 쇄골 부러지고, 팔 부러지고, 손 짚으세요. 팔 나가고, 어, 다리 돌아가고, 어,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. 무릎 이제 좀 끊어지고 막 이렇게 되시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넘어가세요. 유도를 하시면서 특히 초보자분들 처음 배우러 유도 배우러 오셔가지고 안 넘어가려고 그러세요. 어, 그러면 실력도 안 늘어요. 제가 나중에 이제 뭐 방어법을 다시 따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. 그리고 방어법을 설명이 되면은 그 다음에 대치기까지 갈 건데, 방어법이 되려면은 많이 넘어가셔야 돼요. 그래야 상대방 기술 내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알고 들어온 순간 방어를 시작을 할 건데, 자꾸 안 넘어가고 힘으로 버티고 엉덩이 빼고 있습니다. 그러다 걸리면 다 다치시는 거예요. 쇄골 부러지고, 네. 팔꿈치 나가고. 그러니까 어, 지도자분들도 그걸 꼭 많이 인지를 시켜주셔서 많이 넘어가게 되면은 어, 부상의, 부상 빈도수가 많이 줄어들 거예요, 확실히. 예, 유도는 안 넘어가는 게 유도가 아닙니다. 맺혀야 되는 게 유도입니다. 넘어가셔도 다시 일어나서 유도하시고, 운동하시고, 맺히시고, 서로 어, 그런 훈련이 많이 되시면은 진짜 나중 가면 정말 안 다치세요. 저, 이거 낙법이 진짜 몸에 배인 친구들은 절대 안 다쳐요. 크게 뭐 힘, 힘으로 저, 힘으로 버티지 않는 이상. 그러니까 자, 제 얘기 기억하시죠? 힘으로 버티면은 무조건 다칩니다. 아, 유능제강에서도 제가 설명드린 힘을 빼세요. 그리고 걸리면 넘어가시고, 그러면 절대 부상 안, 다시, 안 당하시고 즐겁게 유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감사합니다.